Earlier this week, 이번 주의 그 초반에 the S and P five hundred broke above, above its late February high. 이번 주 초반에 그 에스앤피 오백이 그 깼대요. 뭘 깼냐면은 어떤 수준 이상으로 그것의 그 에스앤피 오백의 late February high, 이월 하순에 그 최고치를 찍은 적이 있거든요. 그 수준을 깨면서, 그러니까 이월 하순에, 이월 말에 에스앤피 오백이 사상 최고치를 찍고 이렇게 있다 작년부터 막 올라서 이월 말에 사상 최고치를 찍었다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제 장이 훅 빠졌었죠. 근데 다시 그 수준 이상을 회복했다라는 거예요. 이번 주 초에. And notched, 그리고 어떤 기록을 세웠다라는 겁니다. A fresh all-time high, 아주 시, 신선한, 그러니까 새로운 all-time high, 그러니까 사상 최고치를 새로 찍었다. 이월 수준도 뛰어넘었다 이러는 거죠. The S and P five hundred gained zero point three percent for the week. 어, 이번 주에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칠 퍼센트가 올랐고, while 반면에 나스닥은 나스닥은 added over two point five percent in that time. In that time 하면 이번 주죠. For the week. 예, 그만큼이 이제 나스닥이 더 많이 올랐네요. The lion's share of those gains has been driven by strong gains in big tech stocks. 네. 음, 이 lion's, lion's share 하면은 요거는 그냥 뭐 the lion's share 사실 of까지 이렇게 붙어서 많이 쓰이는 표현인데 가장 큰 몫의, 가장 큰 비중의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큰 비중, 뭐의 가장 큰 비중? Those gains. 이번 주에 그 상승한 gain이 얻는 거잖아요. 그 상승한 것의 가장 큰 비중은 has been driven. 뭐에 의해서 driven 됐냐면 by. 뭐에 의해서 그렇게 driven 됐냐면, 주도가 됐냐면 strong, 매우 강력한 gains in big tech stocks. 그러니까 거대 tech 주식, 그러니까 거대 그 기술주 중심으로 아주 주도적으로 이런 시장이 상승을 이끌었다는 거예요. 그럼 거대 주도주가 뭘지에 대해서 이제 얘기가 나오겠네요. 바로 나오네요. 애플이, 애플, 애플이 그 rose eight point two percent this week. 와, 정말 미쳤습니다. 애플이 <laughs> 이번 주에만 팔 점 이 퍼센트가 올랐대요. 이번 주에만.
엄청나죠? And become the first publicly traded company. 그렇게 올라서 애플이 뭐가 됐냐면 첫 번째의 그 어떤 공식적으로 거래되는, 그러니까 publicly traded, 그러니까 이거는 저는 상장되는 상장 주식 중에서 첫 번째라는 거죠. 그러니까 가장 첫 번째로 공식적으로 trade, 거래가 되고 있는 회사인데 in the U S, 미국 내에서 그러니까 상장 회사 중 to reach, 도달한 거예요. Market valuation, 시가총액이 two trillion dollar, 이조 이, 이 trillion 달러에 도자, 도달한 거예요. 그러면 이게 이조 달러잖아요. 이조 달러니까 우리나라로 돈을 치면 삼천조? 한 종목이 삼천조의 시가총액에 도달한 거예요. 이번 주에 팔 점 이 퍼센트나 오르면서. 이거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big tech company가 여기 아마존이 있네요. 아마존하고 알파벳. 아마존은 아마존이죠. 그 retail 온라인으로 이제 그 쇼핑, 쇼핑할 수 있게 이제 하는 그런 회사고, 그리고 알파벳은 구글 모기업인 거죠. 그러니까 아마존하고 알파벳도 역시 rallied. 어, 어떤 랠리를 펼쳤는데요. Over four percent 어, this week. 이번 주에 사 퍼센트 정도 올랐대요. While 반면에 마이크로소프트는 gained one point nine seven percent. 반면에 마이크로소프트는 뭐 조금 덜 올랐어요. 이번 주에 일 점 구칠 퍼센트, 거의 이 퍼센트 정도 올랐다. 정말 tech 종목들이 많이 올랐네요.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re are, they, they are great companies. 그들은 아주 훌륭한 기업이다. And they are likely to, be likely to 하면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Continue, 지속될 가능성이 있다. To deliver, 어, 계속 갖다 줄 가능성이 있어요. 뭘? 아주 solid한 earnings growth. 아주 강력한, 튼튼한, 견조한, 내실 있는 earnings growth. 기업 실적의 성장을 계속 가져다 줄 수 있다. 그래서 이들 그 tech 기업들이 주가가 상승했다는 거잖아요. But 하지만 one has to wonder. 하나 좀 wonder, 약간 의문점을 품거나 아니면 의아해하거나 아니면 생각이나 고려를 해봐야 할 게 뭐냐면 if there isn't, 만약에 거기에 too much enthusiasm이 없을 때, 그러니까 어떤 열정이 enthusiasm이 없을 때는, 그러니까 그들 그 tech 종목에 대해서 열정이 사라졌을 때 그 열정이 뭐냐면 baked into, 어디에 포함되고 반영이 된 거예요. 그들의 current stock prices, 그들이 tech 기업들의 현재의 주가에 반영이 된 enthusiasm이 사라지게 된다면은 될 경우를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모두 다 뭐 아마존 좋고 어, 애플 좋고 그 다음에 뭐 구글 좋고 이렇게 열정이 막 이들 종목에 대해서 이들 기, 종목들이 그 아주 solid한 earnings growth, 기업 실적도 좋지만 어쨌든 이들 기업에 대해서 어떤 열정이 되게 그 투자자들의 열정이 많은데 그 열정이 식게 될 경우를 생각해 봐야 된다고 한 거죠. 누가 그랬냐면 said Brian Price라는 사람이 얘기했고 이 사람은 Head of Investment Management, 그러니까 투자 뭐 관리의 분야의 그 head인데 어느 기업이냐면 Commonwealth Financial Network이라는 이런 회사의 회산지 어떤 그 기관의 그 투자 전체의 head인 이 브라이언 프라이스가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It would be constructive. 그것이 아주 건설적일 것이다. For the overall health of stock market. If we started to see wider breadth and other sectors showing relative strength. 네. 그것은 아마도 굉장히 건설적일 것이다. For the overall health of stock market. 그 전반적인 그 주식시장의 건강에 대해서 음, 굉장히 건설적이 될 것이다. 어떻게 되면 만약에 we started to see wider breadth, 우리가 어, 보는 거 어, 시작하는 거예요. To see wider breadth, 어, 더 폭넓은, 이건 폭이잖아요. 그러니까 폭은 이렇게 폭인 거죠. 이 breadth가 이렇게 깊이는 depth, depth라고 얘기를 하죠. D P T H 이렇게 얘기하죠. 어쨌든 더 넓은 breadth를 보고 폭을 보고 and other sectors, 다른 어떤 섹터도 같이 보고 업종도 보는 거죠. 그 상대적으로 견조함을 드러내는 섹터도 본다면 그가 더했다. 이 말은 뭐냐면은 그러니까 지금은 거의 tech 위주로 아주 포커스돼서 장이 주도적으로 이제 잘 가는, 주식시장이 잘 가는 그런 상황인데 이 범위도 좀 넓히고 꼭 tech가 아니더라도 그 여기서도 other sectors, 다른 산업들, 예를 들어 tech 외에도 얼마나 많아요. 뭐 소비재 섹터도 있고 헬스케어도 있고. 근데 지금 tech, tech, tech focus 그 시장이라는 거죠. 어쨌든 이 사람이 얘기를 했네요. He added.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만약에 다른 데 다른 종목들도 광범위하게 다 같이 오르면은 그게 전반적인 health, 건강, 그 stock market, 그 주식시장의 그 건강이 더, 더 건강한 상태의 어떤 그 시장 상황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죠. We have a few minor rallies in cyclical value-oriented sectors off the March lows. 우리는 약간의 몇 개의 어떤 minor, 소소한 랠리를 봤다. 어떤 소소한 랠리냐면 in cyclical value oriented sectors. 그 cyclical 하면 경기 민감주예요. 원래 cyclical 하다는 게 이렇게 막 up and down 있는 거잖아요. 경기에 따라서. 그러니까 경기 민감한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value oriented sectors. 그리고 value에 어, 그 포커스된 oriented sectors. 그러니까 value sector라고 하면 현재로서는 금융업종이나 자동차 업종이 value sector예요. 그러니까 저평가된 섹터. 경기 민감에 저평가된 섹터. 근데 지금은 지금은 시장 그 주도주가 그, 저, 그 value oriented sector가 아니라 아니라 growth oriented sector가 그 시장 주도주인 거죠. 성장력이 강한 데가. 어쨌든 그래서 그 이런 그 value oriented 그 섹터의 어떤 그 랠리를, 소소한 랠리를 봤는데 언제냐면 삼월에 그 저점을 찍고 빠져나올 빠져나올 때 잠깐 이 경기 민감이나 아니면 value 주도주들이 약간 랠리를 펼친 적이 있어요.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But 하지만 none that have been sustainable. 아무도 have been sustainable. 계속 이렇게 그게 지속 가능하지는 않았다. 이런 내용입니다. 어, 요 뒤에 내용들이 조금 더 있는데 좀 잘린 것 같아서 제가 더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